어몽 더 슬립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방송 설정에 문제 있으면 말씀해주세요. 추천과 즐겨찾기를. 어몽 더 슬립 데모를 하겠습니다. 이게 오월 삼십일날 나온대. 그러니까 미리 한번 조금 데모를 플레이한 다음에 이 게임 한번 해볼게요. 안돼! 안돼! 내 인형 어디가? 아니, 미친. 아, 잠듦 샷. 소리 너무 큰데? <clears throat> 개 긴장감 쩔죠? 안돼! 내 요람이 애들! 아! 자, 빠짐요. 이제부터 시작하는군. 잠시 여러분, 어우, 갑자기, 어우, 손바닥 뭐야. 놀래라. 마스터 볼륨을 오십 정도 줄일게요. 여러분의 귀가 테러가 될 수가 있을까? 제가 무서워서 끈 건 아니에요. 귀여운 제가 애기가 됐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안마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다시 일어날 수 있고, 컨트롤 누르면 다시 엎드립니다. 음. 아이, 아이, 호랑나비! 합, 합, 한 마리야! 졸라 귀여운데? 이걸 뭐, 이런 거 지워줄 수 있나? 아, 오, 이거 그 암네시아처럼 이렇게 끌어당길 수 있네? 헐, 쫀다. 아이, 아이, 호랑나비! 합, 합, 아, 한 마리가, 합, 합, 아, 꽃밭. 그냥 갈게요. 지금 밖에, 어? 어, 나 뛸 수도 있네? 시프트 하면 애 뛴다. 오, 애 걸음마 잘 배웠네. 부모님이 누구시길래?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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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왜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러? 아이고. 어, 어, 열렸다, 열렸다. 엄마 거기 있어요? 비틀비틀. 큐 이 누르면은 그게 뭐 된다. 뭐야, 키 설명 왜 다 안 해줬대? 여기서 소리 나는데? 엄마? 뭐야, 여기 사람 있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어, 야, 이거, 이걸 빼버리자. 어, 되네? 에이! 오, 예. 어, <laughs> 쩔어, 쩔어. 이 게임 쩔어. 음흠. 열어볼까요? 어머, 어머. 뭐야?
Oh, thank you.
뭐야, 뭐야, 뭔데? 어, 깜짝이야. 아, 미친. 얼굴 졸라 무서워. 와.
Something's not right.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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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먹, 먹미, 먹미. 아, 엄마가 설치해놓은 게이트를 열고. 아, 공부터 가라!
아무도 없지? 가자. 자, 일단은 여기는 이제 숙여서 들어가야 되고. 오, 숙여, 숙여서 달리는 게 더 빠르네. 역시 걸음마는, 어? 네 발이지, 네 발. 어, 깜짝이야. 놀래라, 놀래라. 놀랬죠? 사실 전 놀라지 않습니다. 여기 탁자 아래로 숨을 수 있어요. 아니, 이쪽으로 가야 되나? 아, 깜짝이야. 아이, 뭐야, 뭐, 왜 깨, 나 아무것도 안 깼는데, 엄마? 엄마, 저 <laughs> 아무것도 안 했어요? 티비 꺼야 되는데. 아, 올라갈 수가 없네요. 오케이, 소파 위로. 아, 아, 좋았어. 아이고, 아이고, 야, 다리 뿔, 분질러 그랬는데, 이러다가? 이쪽으로. 헙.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엄마가 아끼는, 어, 접시인데? 아, 함부로 깨버리다니. 하지만 키가 안다. 아니, 이거 의자인가? 아닌데. 어, 우리에겐 다른 친구의, 깜짝이야. 뭐야, 뭔데, 뭔 소리야, 아까 방금. 뭐야, 뭔데, 뭔 소리야? 미친, 이거 불길한 인형 아니야, 이거? 깜짝 놀래라. 아, 여기 있군요, 의자. 이거를 저기까지 끌어가야 되는구만. 더 무섭고 징그러운데 어떡해. 오케이, 가자. 어? 사람인 줄 알았어. 오, 사람 있는 줄 알았어. 어, 이상한 소리나, 이상한 소리나, 이상한 소리나, 저기. 이건 오늘 내가 엄마한테 그려준 그림이에요. 제가 그렸어요. 꽃을 네 송이 그리고 엄마랑 좋게 살고 싶은데. 엄마? 여기 있어요? 아니, 엄마? 이쪽에 있구나? 아니군. 어, 깜짝이야! 아, <laughs> 놀래라. 이런. 어디 계세요? 힌트. F키를 누르면은, 오, 뭐야? 와, 인형 자체 발광이야? 좋다. 어, 배 긁적긁적. 아우, 아우, 미친 배꼽. 아, 죄송합니다. <laughs> 이런. 이게 올라가는 게 안 되니까. 그냥 열리는 거 아니야? 엄마! 엄마 저기 있어. 엄마 자고 있어. 엄마! 엄마! 나 왜 울음소리가 안 나지? 엄마는 사내 자식이 우는 거 아니라 그랬어. 그래서 나 울지 않아. 에, 에. 아, 미친, 올라갈 수가 없잖아. 아까 뭐 스페이스바 누르면 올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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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 그렇군. 이걸 더 빼야겠군요. 그죠? 약간 너무 공간이 없으면 올라가지 못하는 것 같아. 살짝 쿵.
어우. 어우, 어우, 됐다, 됐다, 올라갔다. 어우, 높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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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걸 쭉 열어서 이걸 계단 삼아. 야, 옷장이 안 부서지는 게 그래도 다행이네. 아니, 엄마가 내 게임기를 여기다 숨겨놨어. 더, 더러워. 아, 아니, 뭐가 더럽다는 거야. 엄마, 엄마, 엄마. 엄마, 무서워요. 엄마, 여기, 아, 미친, 졸라 소름 끼치게 생겼냐. 엄마? 엄마 없는데? 어, 누구 온다, 누구 온다, 누구 온다, 누구 온다, 누구 온다. 빨리 숨어, 빨리 빨리 숨어, 숨어. 어, 뭐야, 뭐야, 뭔데? 나 다시 돌아가는데? 음흠. 다시 거실로, 거실로. 엄마, 엄마 거실에 나와있나 보다. 엄마, 엄마. 어, 티비 꺼져 있어, 엄마. 어, 어, 놀라라, 깜짝이야. 어. 흐아, 흐아, 흐아. 아, 아, 원, 아, 아. 좋았어. 봤죠, 님들? 누구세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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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엄마? 엄마가 여기서 콧노래를. 엄마 여기 있어요? 뭐야, 이건 뭐야? 어? 이거 지하야? 이상하다, 뭐 지하, 응? 어휴, 깜짝이야. 저는 그냥 이, 이 집, 이 집 주인네 아들, 아들인데요. 우리 집에서 당장 나가. 여기 우리 집이야. 이 미친놈들아. 아니, 이런? 아, 이거야? 뭐야? 보석을 획득, 헤드샷. 모든 거 사라졌어. 좋아. 어?
Can you see your reflection?
나 이어폰 거꾸로 꼈나? 왜 뒤에서 들리는 것 같지? 와! 우리 집에 이런 하수구가 있었단 말이야? 와, 소리. 오, 이거, 여기 안에서 들리는데? 엄마. 아우, 너무 무서워요. 어, 일로 가면 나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으앙! 그렇게 어몽 더 슬립 데모를 마쳤습니다.